세종시 곳곳에서 펼쳐지는 교육 현장 이야기, 바로 이곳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종교육 온소식, 저는 오늘의 11 아나운서 학생기자 유보경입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첫 소식은 인공지능 시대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주제로 진행됐던 여름캠프 현장인데요. 바로 만나볼까요? 교실에 있는 학생들이 노트북을 펴고 열심히 뭔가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지난 8월에 진행됐던 소프트웨어 인공지능 프로그래밍 여름캠프 현장입니다. 학생들에게 초중고 전 학년에 걸쳐 연계성 있는 소프트웨어와 인공지능 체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였습니다.
이번 캠프는 초중고 학생들이 인공지능과 소프트웨어를 쉽고 재미있게 배우며 컴퓨팅 사고력과 창의적 문제 해결력을 키울 수 있도록 기획되었습니다. 특히 학교급별 수준에 맞춘 프로젝트 활동을 통해 실생활과 밀접한 AI 융합 체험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세종시교육청은 미래사회 역량을 키울 수 있도록 학생들에게 더 많은 소프트웨어 AI 체험의 기회를 지속적으로 제공하겠습니다.
이번 캠프 프로그램은 사회와 예술 분야와 관련 있는 주제로 구성됐는데요. 마이크로비트, 아두이노 등을 활용한 실습 중심의 프로젝트 활동이 진행돼 학생들의 흥미를 유도했습니다.
방학 동안 이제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공부하기 위해 이런 여름 캠프를 참여해 보았는데요. 전 처음에 여기서 마이크로 비트를 처음 접해 보았는데 여기서 네오픽셀, 조도 센서 등의 여러 가지 부품을 활용한 심화 공부를 하면서 좀 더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생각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초등학생 친구들은 어떤 수업을 받는지도 궁금한데요. 책상 위에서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로봇이 그야말로 시선 강탈. 학생들은 스파이크 프라임을 활용해 인공지능 지휘자 로봇을 직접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블럭을 마음대로 쌓고 그 블럭에 대해 코딩을 하고 그 블럭이 움직이는 것이 신기롭고 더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소프트웨어, 인공지능과 사회 예술 분야의 만남, 학생들에게도 새로운 경험이 됐을 것 같은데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인공지능 교육, 학생들이 좀 더 가까이에서 접하는 기회가 더 많아지면 좋겠습니다.
소프트웨어와 인공지능 교육은 학생들이 특히 더 관심 갖는 분야인데요. 직접 실습하면서 배우는 경험을 통해서 더 친근하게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전해드릴 소식은 세종시 교육청 교육기자단 연수 현장인데요. 함께 가볼까요? 세종시 교육청과 교육 가족들을 연결하는 교육기자단이 오랜만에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기자단으로서의 역량 강화를 위해 방송 제작 현장 견학에 나선 건데요. 국민방송 KTV를 찾은 기자단은 편집실과 녹음실 등 시설을 둘러본 뒤 TV에서만 보던 뉴스 스튜디오도 찾았습니다. 방송 화면에는 잡히지 않았던 수많은 카메라와 스튜디오 공간을 직접 보니 신기하기도 하고 몰랐던 새로운 세상을 만난 것 같습니다. 이어서 전국 구석구석 다양한 현장을 연결할 때 출동하는 중계차도 둘러보고 카메라맨이 돼보기도 하는데요. 이런 시간을 통해 방송 제작 과정과 방송국의 역할을 직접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KTV 견학 후에는 세종시 교육청에서 디지털 미디어 문해교육 특강이 진행되는데요. 교육은 미디어 이해와 기사 사실 확인 방법, 생성형 인공지능 활용 윤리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제 꿈이 원래 아나운서였는데 방송국에서 편집하는 공간, 녹음하는 공간 그런 곳을 볼 수 있어서 좋았고요. 두 번째로 미디어 교육을 강사님과 함께 하면서 미디어라는 것이 원래 인터넷, SNS 등으로만 정보를 소통하는 건 줄 알았는데 신문, 책, 소설 등도 미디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 프레임 밖을 벗어나서 보라는 강사님의 말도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오늘 미디어 연수 참가했는데요. 너무 알차고 너무 유익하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KTV 방송국 견학을 했는데 그곳에서 생생한 그 현장의 소식들 그리고 그곳에서의 열정과 그곳에서 보도되는 모든 사항들을 배울 수 있어서 너무 뜻깊고 좋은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방송이 만들어지는 과정, 준비되는 과정, 그리고 소통하는 과정들, 그 속에서 새로운 컨텐츠들이 생기고 그리고 다양한 미디어를 탄생하는 그 과정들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미디어 연수를 통해 한 단계 더 성장하고 더 좋은 기사로 교육 현장 소식을 전해줄 세종시 교육청 교육기자단의 활약, 앞으로도 기대해주세요. 신속하고 정확하게 교육 현장 소식을 전하기 위한 교육기자단의 노력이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여러분도 함께 응원해 주시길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세종교육 온소식, 지금까지 학생기자 유보경이었습니다.